오늘의 블록체인의 기회입니다. 오늘의 블록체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의 3년 안에 은퇴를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여러의 3년 안 은퇴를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도 응원여러분들 3년 이에す해를 위해서 트럼프 f u u I want to be, mine, m i n t e d and made in the USA. 네, 굉장히 짧지만은 강력한 벤트입니다. 本미지短いですが本当に協力的なコメントでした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비트코인의 가격은 얼마 정도를 생각하시나요? 그니까, 은하요 그게 비트코인의 가격 비트코인의 가격 얼마 생각하트의 가격은 얼마 생각하는나 비트코인의 가격은 얼마 정도를 생각하시나요? 그가은도하은 私が思いですね、2030年ぐらいになればですね、5億から10億はいくのではないのかと考えています。リップル、リップル皆さんどうですかねリップルはいくらまでいくと思いますか私はまあ小さく掴んでも7000円ぐらい。 I am 막, t a 아 man. I am a tax m a 기 I am 최 t 를 말씀드린 겁니다. a tax 는 a n I am a tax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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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am a tax m 私たちがコインであっているのですが、最初はですね、ブロックチェーンから始まっています。で、ね、今度のテピュービットコインでデータを、バニでアルゴケシエの、チョボウンドで、カリファミスをゲットできるかで本日はですね、ビットコインを説明したいと思います。まあ、本当に初心者の方たちもいらっしゃるので、まあ、知ってるご存知の方もいらっしゃると思いますが、ビットコインを説明したいと思います。ね、ビットコインの1009年度で、超め 채굴될 때 50개씩 채굴이 되죠. 최초 빅터코인가ですね. 뜬時は 2009년에 뜨ました. その時に 50個が再発されました. 그래서 아무도 이용을 안 했었는데 그렇게 1년이 지나고 2010년도에 처음 사용이 됐습니다. そこまでですね誰も利用していなかったんですが2 0 1 0年に初めて利用されました 피자 기판에 만 비트. 피자 이만인 1만 비트코인ですね. 오늘날로 8천억. 今日の日で言ったら800億ですね、850円こ。この時にです、ね、皆様がピザを売っていたらどうでしょうか <laughs> 私はですね、リップルもこのような時期だと、の今の時期が重要だと思います。 보시면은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가요하 <laughs> 어, 그리고 2 0 1 2년도에첫 번째 반감기가 있었죠. 一番最初는ですね, 예, 이제는 25개로 줄어들었습니다. その時はですね, 어, 그리고 공교롭게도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키프로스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여기에서 금융위기가 오고 この時にですね、そにキプロスというところがあるんですけど、そこで,です、ね、金融危機がありました。高く上がって、上がって、その分です、ね、需要もたくさんありました。そのときに千ドルになりました。マウント・ゴックスが始まりました。 만토 꼽스 많이 들어보셨죠? 만토 꼽스 보장 시대 전까. 요즘에 이제 보장한다고 해가지고 저거 때문에 뭐 폭락 나왔다고 얘기들 많이 하는데 호소스를 호소스를 또 있다는 뜻이기도 만큼 해야 될때막 기락시기 맞다가. 네. 그 당시에 거의 70전 세계의 거래소 중에서 70%를 갖다 차지했었던 거거든요. その時のです、ね、基準で取引所ではです、ね、当時70%の占有率でしたそれがまあ半分以上減ってしまいましたそれでもまあ価格がです、ね、あまり見えませんよね2016年にです、ね、2回目の半減期が訪れて12.5個の採掘になりました 중국에서 굉장히 많은 수요가 일어나게 됐죠. 중국の方でですね、ビットコインの需要が増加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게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중국에서 제재를 시작했어요. 이것이ですね, 본토에 심각화시 중국の方で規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는 우리나라에 넘어와서 팔아버린. 이사라에 들어와서 가격을 갖다 엄청 프리미엄을 갖다 올려 가지고 얘네들 팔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프리미엄 가격을 상당히 크게 때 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저희가 김치 프리미엄이 50에서 60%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때는 김치 ,まあ 프리미엄한국는프리미엄이붙んですけど,그時基準では50から60%ほど急騰していました。で、 네, 그리고 CME하고 c b o 위에서 비트코인 선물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その時... 17人ですね、c m e と CBOE のビットコイン先物取引が開始しました。その時に先物があったのですが、その韓国のデータね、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う 、네 。何か匂いませんかウか海外のヘウェイソンの恋イマンダラエテナンクシガネソンモリチュシガデーゴ、クネノ 海外の方ではですね、1ビットコインその時2万ドルだったんです万ドル程度だったのですが、その韓国の方ではですね、規制をしてしまいました。れんショー海外ではショートをすることができます。キがいてみその時の当時が、こここですねこちらですね。クローガンの2018年度パロタウンタリ2017年12月からロタウンタリーで、で、テパロ、2018年のパクサンギー 文部その時にです、ね、その次の翌年の2018年に韓国のですねクサンギという人がいるんですけど、うん、その人はです、ね、韓国東部の、まあ、長官でその人が閉鎖をしてしまいましたそれのせいで韓国ユーザーの人たちは海外の取引所に入っていきました 바이낸스가 처음엔 작았는데 갑자기 커진거에요 그 당시에는 바이낸스가 작았는데도 그 당시 기준으로는 많이 커졌습니다 어쨌든 그것 때문에 어, 급락이 나와버리게 되었죠 그것 때문에 급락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선물 때문에 급락이 났습니다 작품의 이유 때문에 급락이 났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 어, 이렇게 급락이 나오니까 다시 한번 페이스북에서도 참여를 하고 다시 또 중국이 또 단속하면서 또 가격이 내려가고 한 상황들이 벌어졌죠. 그런 떡이 2019년에 도 흔히 페이스북 그런 데모는 한 바가 있었지. 중국은 데모는 기세의 오펀토리시마리오 교과서가 있었습니다. 제가 봐서는 중국에서는 이미 비트코인을 갖다 많이 채굴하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하게 퍼트리기 위해서 を하하中国コのほではるスネーション、サイクルとはくさんして、いる状況なのでそれをテスネグローバル的にニグ,、ね、グ,グローバルドスティンのライカットのテーマス。クリップポシメンチョンイシビル、チェコル、チェコルカジューとキュンジーラミンソウ、クルボーラゲチェコルジャンディー、ポジにネクト。イセンニジーチネーション、ヒデリアロー、バル化をしてしー、いましたー、グロー 2020년도의 세 번째 반감기 6 2 5 개가 최고래 됩니다. 2020년이 상가이면은 했었는데 한달 기업부서래 때 6.25권을 했었네요. 쌍이 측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바로 코로나가 터지게 되고, 그때 당시에 코로나가 하지만 네 그리고 이제 각 정부에서 저금리로 정책을 펼치고 돈이 많이 풀리게 됐습니다. その時にですね、政府の方がまあ金利をですね下げたことによって小さい金利を下げてしまいました。ええ。それめんそ、お、機関들도유입이되고사상최고치가격을갖다치게되その時にその機関たちも入るようになって、まあかなりのですねその時当時の最高価格に到達しました。ええ。ポジションが違う一定がまる一定の意利安。この赤色のところがですね、まさにその時のところです。お、これご一兆。<music> 22년도에 가격이 엄청난 걸 올라갔을 때 어, 테라 문화 사태가 터져버거죠2 0 2 2년이었んです 가나리 격이 가간다 보니 테라의 막 측태가 이제 내렸다. 네, 그걸로 인해서 FTX 사태가 터져버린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f x 모하지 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계속해서 뭐 스르, 스리에로즈, 보이저, 셀시우스, 블록파이 그리고 제네시스까지 연달아서 계속 파산이 일어 일어나버리게 된 거죠. 네, 그때 당시 당시는 도미노 탈산 시기이기 때문에, 고니자 디지털 같은 유명한 기관도 탈산을 하면서 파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폭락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대 가격이 상당히 낮아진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2023년부터 갑자기 어, 테슬라도, 테슬라도 비트코인을 사고 엘살바도르도 비트코인을 일단 법정화폐로 채택하고 블록록도그레이케케일도이 n 프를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게 i n t 3 point, 3 point, 3 p o i 1 point, 3 p o i n 3 지금 2 2 0 2 4년 2024년, 2 0 2 4 4 2024년, 2 3 1 2 5 2의년2이되었습 2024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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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それの時にですに、ね、マウンドボックスやまあドミノ破産企業の債券のです、ね、分配など、まあ、国別の保有コインの売却などでまあ進んで、どんどん落と、ね、していっている状況です。じゃあ、これまで、いずれ、よいかじが、チーム・ヘンジェアップルがお手でかい、ここまでがです、ね、現在の時点なんですが、これからどうなると思いますか

がですね、その時にですね、まあ、最初からまた説明したいと思います。1回目の時にですね、最初は12ドルだったんですが、あとですね、1000ドルになっていました。パンガンギ、テゴナダメ、イリアったがいいカギギトダランんジャ。パンガン、の後の1年後にですね、まあ、このように到達をしていました。え、トゥボチェバナギ650ドルが2万ドルがです、ね。30ペーサ 二回目はですね、その六百五十ドルだった時が次にですね、二万ドルになってきました。三十倍ですね。半番,番期以後へ1年半へ2価格に到着されてです。半減期の1年半後にまたこのような価格が到達したということです。で、ね、<う>三番目の番番期以後は8700ドル、6万9千ドルになっています。3回目はですね、最初始まった時は八千七百ドルだったのですが、その後にですね、六万九千ドルになってきました。 여덟 배 정도쯤 됐는데 마찬가지로 1년 반 정도쯤 걸리, 걸리고 나서 온 가격이에요. 이 8바이 번 원전이 20년 한가격년이도달습니다 이번에는 어, 64,500달러에서 어, 개인적으로 는 지금 현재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봐서는 한 13만달러 정도쯤 지금 차트상으로는 13만에서 15만달러 정도쯤 보이거든요. 私は四回目ですね。四回目はまあ始まる前はですね、六万四千五百ドルだったのですが、次の価格到達の予測はですね、今のチャートを見たらまあ十三万ドル程度いくのではないかと予測しています。で、ね、お<ー>もうあっかイチョン先年はもう五十百億で言えたんで、今急に何の話や。二千三十年にはですね、その十億いくなど言ってるのに、この価格は何なんだということなんですけど。で、ね、그렇게생각할 어, 차트 상으로 가격이 그렇게 보인다는 거지. 네. 그 위에는 하늘이 열렸습니다 차트상에서 이제는このような 가격대에 비해 있는のですが, 현재는 천장의 뚜껑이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아침 브리핑이 지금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저희 앱을 통해서 일본도 그리고 베트남도 중국도. 네.

최근 에 제가 7만 달러 좀 넘었을 때도 야수의 심장 5만 1,999 달러를 반드시 찍어야만 분장을볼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는ですね、私はですね、その6만1,000ドルあたりですね、まあ野獣の身長で勝ってくるサイトいました。 특히나주봉상으로 어, 쌍봉을 찍고 내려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급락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주교대야 주のですね 선대와 막 급락이 날수 있겠습니다. 라습니다 차트에는 이렇게 일정한 브이있습니다 차트에선 네, 그 흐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갖다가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을 근거로 보했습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깐 이지간에 들어가요. 네, 어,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얘기하냐면첫 번째 원칙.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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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예요? 워렌 버핏이죠. 가장 중요한 내용이ですね, 고전한 워렌 버핏이 나온んですけど, 많이, 유니다첫 번째 원칙은 돈을 잃지 않는. 최초는ですね, 규칙과 돈지 않는. 두 번째는 첫 번째 원칙을 지키는. 두 번째는 룰은 규칙과 첫 번째의 룰을 만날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먼저 지키실 줄 알아야 돈을 벌기 위해서는 먼저 지키실 줄 알아야 돈을 벌기 위해서는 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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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실 줄 알아야 돈을 벌기 위 지키실 줄 지키실 줄 부들 좀잘 지키시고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야 프레임차트에ですね,皆様お金を守りながら稼がれることをお願いたいと思い 네, 감사합니다. 니다